가수 김종민이 결혼식 축의금 결과를 공개한다. 오는 칠 일 방송되는 채널A 요즘 남자 라이프 신랑 수업에서는 김종민이 결혼식을 올린 뒤 사 일 후에 유부남 근황을 공개하면서 코요태 멤버들과 새 기분으로 활동에 나서는 하루가 펼쳐진다. 이날 김종민은 십일 세 연하의 희용, 김종민 아내 애칭과 결혼식을 올린 뒤 신랑 수업에 처음 등장한다. 그는 결혼 후 어른이 된 것 같 라며 행복한 소감을 전하고 이에 이다혜와 심진화는 멋지다. 훤칠해졌다 라며 다시 한번 축하를 전한다. 훈훈한 분위기 속 김종민은 코요태 멤버 신지를 만나 함께 행사장으로 향한다. 이동하는 차 안에서도 김종민은 결혼식 하객 리스트를 정리한 표를 보면서 답례 인사를 보내는데 이에 대해 그는 아직 반밖에 연락을 못 드려서 틈틈이 감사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라고 설명한다. 그러자 스튜디오 멘토 군단은 하객들이 많이 온 것 같던데 축의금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개표 결과가 나왔느냐 라고 돌발 질문한다. 신입생 장우영 역시 흑자인지 적자인지만 좀 알려달라 라고 궁금증을 표한다. 과연 이에 대해 김종민이 뭐라고 밝혔을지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김종민은 결혼식에서 가장 좋았던 순간들을 떠올리다가 그중 아내가 좋아했던 일 등은 바로 동방신기였다 라고 밝힌다. 그러면서 그는 축가를 위해 일본에서 깜짝 귀국한 유노윤호와 최강창민의 의리를 고마워하더니 동방신기의 찐팬이었던 아내가 보였던 리얼 반응을 폭로해 모두를 빵 터지게 만든다.